어? 이거 뭐야? 어, 어, 아이들로 만든 햄! Oh my God! <laughs> 올라탔네요. 방귀 껴야죠. 뻥뻥뻥뻥뻥
뿡뿡뿡뿡뿡뿡뿡뿡.
신나는 라임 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임이랑 같이 피자 가게에 피자 먹으러 놀러 왔어요.
와!
자, 라임아 피자 먹으러 가자. 우와, 피자 피자.
아저씨, 우리 놀러 왔어요.
피자 주세요.
어, 잠깐만. 이거 아이가 들어있는데?
어, 뭐라고?
피자 안에. 이, 이 피자를 우리가 먹게 해서 이 피자 안에 수면제를 넣은 다음에 넣은 다음에 우리로 피자를 만들기 작전인가 봐.
우와! 어, 아이들로 피자를 만들고 있어요. 아하, 친구들 잘 왔네. 음, 맛있는 피자를 먹으면 아주 맛있는 피자처럼 될 수도 있... 어? 음, 어, 뭐라고요? 피자가 된다니 무슨 말? 흥?
도망쳐!
도망쳐!
아!
아, 어, 라임아 빨리 와! 도망가자! 친구야 도망가 도망가!
어?
어!
뭐야, 뭐야, 문이 잠겼어. 빨리, 어, 그러고 보니까 애들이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어.
어, 문이 잠겼네? 어, 주방장이 미쳤어요.
이쪽으로 가보자.
어, 빨리 도망쳐야 돼요. 아이들로 피자를 만들고 있다고요. 어, 안 되겠다. 빨리 도망치자. 라임아, 라임아 어디 갔어?
나 먼저 갈게.
어, 라임아, 뭐야? 여기 주방인가? 어, 여기 많은 아이들이 탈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피자 가게로 들어오면 안 돼. 어, 안 되는데 애들이 막 들어왔네요. 어, 이거 뭐야? 어, 어, 아이들로 만든 햄. Oh my God. <laughs> 자, 도망, 도망가자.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라임아, 근데 너 어디 가니?
나 토마토방.
아, 이 토마토 방까지 벌러 왔어? 자, 어, 라임이 저 앞에 가고 있네요. 어, 라임아, 나만 두고 어디 가니? 어!
<laughs>
나는 토마토 팩을 하고 있다. <laughs>
토마토 팩? 그건 내 대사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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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여기에는 아이들로 물을 끓이고 있어.
이 주방을 탈출해야 돼요. 얼른 가세요. 알겠어요. 주, 어, 주방장 보조 아저씨.
뭐야, 아저씨.
자, 오, 여기 막 불났어, 불났어.
아, 나 찌부됐다.
Oh my God, 여기 아이가, 아이가 탕으로 꾸려지고 있어. 어?
오빠!
뭐야? 어, 밀대로 밀고 있잖아.
나 여기에서 많이 죽었었어.
어, 안 되겠다. 자, 여기를 통과해야겠다. 어샤! 어, 밀대를, 자, 자. 어, 두 번에 걸쳐서, 어, 완전, 어, 무서워, 무서워.
아, 큰일 날 뻔했다.
밀대 깔려 죽을 뻔했잖아.
나 여기 점프맵 중에서 제일 어려운 점프였어.
우리 왜 근데 난자이가 된 거, 아!
아!
우샤, 우샤, 오케이.
오, 놀랍고요.
면발이다.
면발.
면발. 면발 잡고 올라가자. 어, 대박이다, 여기. 어, 무서워, 무서워.
내 검은 날개 때문에 잘 안 보이지.
안 보인다. 빨리 가라.
아! 야, 왜 밀어!
아, 쏘리. 탱탱한 맛있는 면발. 라임이가 좋아하는 라면 같아요.
헐, 이건 라면 아니거든. 이건 스파게티야.
라면은 맛있다고 한 개, 두 개, 세 개, 열 개 자꾸 먹으면.
구 먹으면, 우와, 뭐야 이거. 갑자기?
저기 환풍구 있죠? 절로 가야 돼요, 지금. 아, 이거 얼음인가 봐.
똑같은데?
자, 빨리 뛰어!
어, 미끄러워.
자,
차갑고.
어, 미끄러워요. 미끄러져서 떨어질 수가 있어요.
미끄러워. 우와!
어! 어!
그래서 나
오쇼. 오케이, 왔고요. 어, 케찹병?
케찹.
케찹병.
우와! 독케찹이었어.
어, 케찹을 여기다 찍, 찍 뿌려놨네요. <laughs> 찍, 찍.
똥.
오케이.
<laughs> 소스.
자, 조심해서 이 외나무 다리를 건너가야 해서, 어, 여기다, 어, 어, 여기 얼음판이야.
칼!
미끄러져, 미끄러져.
우와!
조심해. 바닥 미끄럽다.
진짜 미끄럽네.
미끄러워. 어, 미끄러, 미끄러.
나도 같이 가자.
어, 미끄러, 미끄러. 조심해야 돼. 오, 계속 미, 빙판이야.
나도.
계속. 어, 라임아. 어, 잘 오고 있어. 거기 조심해. 빙판이야, 빙판.
얼, 멀어.
없다. 자, 점프.
우와! 뭐야, 나 점프했는데!
아, 빙판이야.
죽어야겠다.
자, 어, 아, 야, my God.
왜 그래?
조심해서 머스타드 집. 여기만 지나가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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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넘어, 넘어. 자, 라임이. 자, 라임이의 도전은 성공. 자, 일로 바로 빠져나가죠.
빨리 가자. 맞아. 아!
뭐야? 아! 오호호! 오, 굉장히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
여기 주방장 부자인데?
아, 부잣집이다. 와, 갑자기 무슨 럭셔리한 두꺼운 레이저 빵. 빨대인가?
빨대라니.
아! 빨대 하다가 죽었네요. <laughs> 자, 라임이 어디 갔어요? 안 기다려지면 너 그러면 안 돼요, 친구.
왜요?
친구야, 그러면 안 되지.
어! 아, 대박!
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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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샤.
그냥 하나, 둘, 셋. 나도 그렇게 갔어. 나도 그렇게 갔었는데?
아!
파랑이가 점프 실력이 녹슬고 있네요.
점프 실력에. 아! 자, 넘어왔어. 오케이.
어, 파랑아.
자, 왔고요. 어, 여기, 와, 진짜 여기 굉장히, 뭐지?
이 버튼을 눌러.
어, 케찹?
으아!
웬 케찹?
이거 피야!
피야? 오!
엘리베이터에 띠부 시키나봐.
자, 창문을 통해서 이 밖으로 나가세요! 창문? 오케이. 창문을 통해서, 오케이. 일로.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직도 점프, 우와!
야, 이거 뭐야?
저,
아, 저 위로 올라가 탈출해야 되는구나. 이 밑으로 뛰면 안 되나?
어. 안 돼, 내가 죽었어.
라임아, 안녕하세요.
와!
어디야? 날아. 날라고. 날개는 몰라고 달고 다니는 거니.
나에게는 내가 어렸을 때 다쳤어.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
안 펴고 세상을 안 자유롭게 날아.
야, 이 진짜. 아, 이거 뭐야? 아, 점프해서 올라타야 돼. 점프해서.
아!
아, 아, 진짜.
나도 죽었다. 너무.
어샤. 어, 뭐야? 왜 안 잡혀? 여러분 이상해요. 사다리가 안 잡혀요. 이거 어떻게 잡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도전.
아, 아 잠깐만. 점프를 하면 안 돼. 마지막에 점프를 한 다음에 지읒을 계속 눌러야 돼. 거기에서 기다려라.
어, 자, 어, 오케이, 잡았어, 나. 자, 라임이가 왔어요, 드디어. 자, 야, 올라탔네요. 방귀 껴야죠. 뽀뽀뽀뽀뽀 뽀뽀.
뿡뿡뿡뿡뿡뿡뿡뿡
<laughs> 자, 라임아, 네가 녹슨 데를 먼저 밟아봐.
누르고. 왜?
무너지지 않을까?
무너질 거야. 네가 밟아.
자, 가. 오케이. 오케이, 아무렇지도 않다. 어, 뻑뻑해, 뻑뻑해.
아, 뭐야.
굉장히 접착력이 좋아요. 안 미끄러지고 갈 수 있겠죠? 오케이. 자, 자. 어, 한 방에. 자, 라임이가 오고 있습니다. 저기.
아, 진짜.
라임이를 보고 있습니다.
아, 더블 점프.
떨어질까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 피자. 아, 피자 배달하다 하기 전에 여기다 다 깔아놔나 봐. 자,
음, 아, 이거 독이야, 독.
독피자?
수면제, 수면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걸 먹으면 안 되지.
수면제 숙성시키는 거야.
와, 숙성.
으아!
자, 이 밖으로 나가면 되나 봐.
잠깐만, 들어가지 마! 바람, 아, 아.
자, 넘어왔어요.
가자!
가자.
어, 와우. 여기 어디야?
와우, 끝난 게 아니었어? 여기는 인간 피자를 만드는 곳이에요.
뭐라고?
뭐야?
아, 으아.
<laughs> 인간 피자. 아, 나 여기.
나 인간 피자 됐다.
아, 아, 뭐지?
진짜?
어, 어. <laughs> 오케이. 오, 라임 되게 잘 뛴다. 옆으로 안 보고 뛰었어?
응.
어, 이거 뭐지?
용암이야, 용암.
어.
용암 때문에 이게 녹슨 거야.
야. 아, 여기서 지금 그 인간을, 인간을 끓이고 있나 봐. 아! <laughs> 아!
어떡해. 저기 파리 보여.
완전 헨젤과 그레텔이네요.
파리.
헨젤과 그레텔. 아, 자, 휴먼 다리네, 이거. 어.
으아. 이거 두 번 점프해야 돼.
아, 징그러워. 징그럽다, 냐.
아니, 징그러운 게 아니라 얘 불쌍해야지.
아, 불쌍하다, 냥. 너를 내가 팔고 간다, 냥.
양?
어흥.
뚝딱!
자, 오케이. 허, 허, 뛰기. 자, 허, 허, 뛰기.
저거 버튼을 눌러야겠어.
<laughs> 어, 자, 저 차를 타고 몰래 잠입해서 우리가 탈출하는 거야. 라임아, 저 차를 타면 돼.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절대로. 오, 오케이, 나이스.
오. 빠!
자, 우리는 이제
아!
뭐하냐?
어.
어우, 라임이 떨어져. 사망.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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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라임이가, 라임이가 날 떨어뜨렸다요.
우일 거.
뱀베레 뱀뱀 뱀뱀뱀. 어, 야, 멀다, 멀다, 멀다.
아우, 깜짝아.
여기가 멀다.
나 통과했는데.
자, 다, 아, my God. 야, 기다려. 나만 두고 가지 마, 라임아. 어, 저, 어,
와, 뭐야. 나 죽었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라고.
아야, 자.
나도 기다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 봤어.
기다릴게. <laughs>
이거 다 봤어.
오케이. 올라왔는데, 아, 라임아 이쪽인가 봐. 일로 올라와. 일로 여기 밑으로. 오, 그렇지, 맞아. 밑으로 내려오는 거였어.
어디?
자, 라임아 몰래 피자, 피자 이 차를 타야 돼. 빨리 들어와.
어디, 어디야? 어떻게 왔어? 응?
아, 뒤로 뛰어, 뒤로, 뒤로. 야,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이쪽만 되네. 끝난 것 같아. 저기 끝난 징표가 있어.
타고 내렸다. 오케이. 아, 야, 우후, 밖으로 나왔어, 밖으로 나왔어. 자, 여러분, 우리가 피자 가게에서 탈출을 했네요.
야호! 네.
피자 가게에서. 예. 맛있는 피자 먹으러 갔다가 이게 무슨 난리야.
우후!
그치?
예, 예!
자, 나, 오케이.
예! 예!
나도.
예!
오케이. 야야야. 와, 라임이 막 날고 있어. 와, 저기 봐. 오, 라임이 새처럼 날고 있죠, 여러분.
후후후. 우후!
우. 자, 라임이 보세요. 어, 라임이.
우후! 파랑아, 이쪽으로 와봐. 으아!
자, 라임이가 새처럼 저기 날고 있어요. 역시.
여기야! 여기!
자, 오늘은 이렇게 어디죠, 여기가? 피자, 피자.
독피자 가게.
어, 정말 무서운 피자 가게에서 라임이랑 같이 피자를 먹으려다가 탈출을 했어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끄끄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오, 바이바이!
빠이빠이!